아닌가? 나 저기 가지 않았나? 나 저기 갔었는데 소울잼을 안 먹고 왔네? 사퍼는 또 뭐야? 예, 소울잼을 안 먹고 왔어요. 다시, 다시 가죠. 소울잼은 그래도 예, 쓸만하니까. 게임이요. 뭐 마인크래프트, 사이퍼즈. 사이퍼즈는 내가 그 게임도 들어봤는데 그거 그 뭐지? 롤, 롤을 좀 액션 게임화 시켜놓은 거 아닌가? 그냥 내가 기억하기론 그런데 롤을 좀 액션 게임화 해놓은. 아, 지팡이는 사용하니까요. 마법사라 지팡이는 사용하니까 지팡이에 소울잼으로 인챈트 하려고. 이걸 안 먹고 갔네? 지팡이도 그 소울잼 채워야죠. 지팡이 내가 초반에 마법사한테 좋은, 어휴, 에너지가 겁나 많이 들어갔는데? 그리고 여기 중요한 용언이 하나 있죠. 초반에 좋은 지팡이가 있죠. 마비 지팡이. 이거는 레벨이 일에 가건 레벨이 삼십에 가건 사십에 가건 이 지팡이는 꼭 있는 데가 있어요. 고정으로 나오는 지팡이라. 이 지팡이 말고도 참 대학교에서도 소환 지팡이, 얼음 정령 소환 지팡이도 얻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깜빡했다. 이거 마법사한테 좋은 지팡이거든요. 위험할 때 한 번씩 쓰는. 드래곤은 안 걸려요. <laughs> 드래곤 사제, 드래곤, 드래곤 사제도 걸리나? 아, 드래곤 사제는 무시했던 것 같은데? 드래곤 뭐 대군주인가 뭐, 뭐 드래곤 대군주인가 뭐 그런 애들도 무시했던 것 같고, 인간은 백 퍼센트 걸렸던 것 같아요. 대마법사라도 걸렸던 것 같아요. 자, 아프리카가 실행이 안 돼요? 그래요? 신기한데? 이 용언이 뭐냐면 일시무적 용언이에요. 드래곤 대 양손무기잖아. 야, 양손무기 들고 나를 치려고? 맞을 것 같아? 화, 날라오는 화살도 피하는 애인데? 죽어 임마. 감히 양손무기를 들고. 이 철검이 제이서스 소드, 소드 모드 까면은 다른 검으로 바뀌어있는데 좋은 검으로. 자, 소울잼.
폭포요? 아, 여기? 저 폭포, 예. 뭐 다 가봐요. 있는데 없는데 다 싹 다 가봐. 가보면 상자가 있고, 예, 구석구석 뒤지면 없는 게 보이고, <laughs> 상자가 있고 막 거시기해요. 좀 이쪽으로 하는 건가? 여기에 강옥이 있었던 걸로, 어, 강옥 광맥이 있죠? 여기에 먹을 것도 상자도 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궁수라. 궁술하는 사람한테 이 포션이 정말 좋죠. 예, 저걸 먹고 알두인을 치면 알두인도 데미지가 막 그냥 들어가는 게 그냥 눈에 보인다는 환상의 포션. 잘 나오진 않지만 알케미를 안 한다면 굉장히 좋죠. 근데 아프리카가 실행 안 되는데 어떻게 지금 들어왔어요? <laughs> 내가 대묻고 싶어지는데. 지금 드래곤 소울이 없기 때문에 에테르 형태를 못하지만 이 에테르 형태가 예, 굉장히 많이 써요. 특히나 어, 높은 데서 떨어져야 할 때 저거 쓰고 떨어지면 데미지를 안 받죠. 아, 폰이에요. 자, 거침없는 힘이 삼 단계까지 되면은 예, 저게 정말 좋은 마법 그 용언이 되지만. 로기아스님 어서오세요. 어디서 화살을 쏘려고? 쏴봐. 화살 맞으면 반띵이 달기 때문에 잘 피해야 하면 되죠. 피해 피해. 기숙사라. 삼 점 팔이면 잘하는 거죠. 하지만 들어가려면 못 들어가요. 이래서 여기서 이 용언 마법을 사용하라고 준 건데, 예, 선풍의 질주, 순간 플래시가 되는 회피 마법, 회피 용언. 하나 둘 셋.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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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잖아. 이런 제기라 빌어먹을 젠장. 실패했잖아. 로마 언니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찾아주셨네요. 반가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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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실패했잖아. 아, 제기라 빌어먹을 젠장 이거 왜 이래? 아, 나를 거부하지 마. 왜 나를 이렇게 거부하냐? 아, 왜 나를, 저, 아, 자, 마지막! 이야, 자, 아, 네, 됐어요. 아유, 아유, 힘들다.
뭐 바로 바로 숨, 어, 이거 다 함정이죠? 다 함정이에요. 이 함정을 이용해서 전설 달인이면은 이걸 함정 안, 이용 안 하고 죽일 수 있지만, 예, 달인이면은. 하지만 전설은 얘기가 틀려져요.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일단 아, 또 불안해서 저 빠른 저장을 계속하게 되네. 불안해서. 야, 나와봐. 어떻게 해? 와이파이 안 돼요? 아, 안타까워. 오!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아, 야, 지-, 진짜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야. 저기 있다. 일단 얘네부터 죽여놔요. 일단 죽여놔. 어이씨, 야, 왜 이렇게 멀리 가? 아, 야, 아이씨, 내, 내 만화. 자, 내가 어떻게 그거는 방법을 모르겠네. <laughs> 여기 상당히 고생합니다, 마법사로는. 네, 제가 해, 해결해주고 싶지만 나냐양님, 그거는 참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아, 죽어 임마. 자, 조심조심 해야 돼요. 일단 얘네들 다 죽여놔야 돼요. 아, 아, 야! 아이씨, 마나 다 썼는데. 야. 자, 마, 마 바꾸고. 오케이, 오케이. 이 함정을 이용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무궁화 주스님, 어서오세요. 무, 무궁, 예, 거미 잡는 건데, 이 마법사면은 되게 힘들어요. 자, 일단 해놓고요. 그 다음에 치유 마법으로 바꿔놓고. 자, 따라오겠지? 야, 와. 자, 자, 마, 마법은 선풍의 질주 해놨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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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오라고. 그렇지. 에너지가 달아, 에너지가 달아. 자, 다시 반대편으로. 오, 에너지!
이, 이걸로 죽여야 돼, 이걸로. 에너지, 에너지. 야, 와. 따라오라고. 그렇지, 에너지 팍팍 달고. 오고. 난 가고. 자, 오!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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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아, 여기 오기 전에, 예, 그, 대학교에서 얼음 정령, 삐따삐야, 아, 삐따빠, 삐따빠따님 어서오세요. 그, 그거를 지팡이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못 갖고 왔어요. 아이고! 너무 일찍 쐈다. 근데 안 맞았다. 운 좋은데? 자, 좋아요. 예, 더딘 것 같다고요? 그냥 차라리 공격하는 게 낫다고요? 예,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용을 자주 쓰는, 자주 쓸 수 있는 이유는 탈로스의 목걸이와 탈로스의 축복 때문이죠. 자, 에너지. 내 비운데요? 자, 피하고. 좋아, 좋아, 좋아. 쭉쭉 달고 에너지. 자, 저쪽으로 가고, 나 이쪽으로 와서 쓰고. 자. <laughs> 회복 백을 찍다니. 야, 빨리 와. 뭐야, 임마. 지금 이 함정 화염으로도 저거밖에 에너지가 조금밖에 안 나는데 내가 직접 때려서는 답이 없어. 내가 직접 때려서는 절대 답이 없어요. 지금 함정 화염으로도 저렇게 했다는데 에너지가. 자, 피하, 지금 독 쐈는데. 좋아. 몇 번 왔다 갔다 그래야 돼요. 뭐. 예, 설정을 한번, 예, 해보세요. 그거 안 해보셨다면. 예, 저는 그걸 어떻게 뭐 제가 아프리카 자주 보는 게 아니라, <laughs> 자주 보는 게 아니라 보지도 잘 않아서 애니메이션 금지된 이후로, 예, 제가 뭘 잘 모르겠네. 알면 알려줄 텐데. 됐다. 죽였다. 죽였어요. 자, 왜 죽었죠? 야, 보석은 또 좋은 거 주네. 완벽한 선석이라니. 자, 죽이기 약간 힘들었지만.